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8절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49페이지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한 음성으로 합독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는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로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 주신 생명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예수님의 강림을 기다리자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뒤 좌우에 계신 분과 악수하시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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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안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려면 어디 오실까요? 축복과 기적의 땅에 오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축복과 기적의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축복과 기적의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성탄절 4주 전부터 대강절, 대림절, 강림절이라고 합니다. 대림절은 성탄절 4주 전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그가 다시 오심을 기리는 교회력 절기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간입니다. 대림절을 철저하게 지켰던 동방교회는 이 기간에 그리스도의 신부인 성도들의 결혼을 허락하지 않았으며 사제들은 결혼 예식을 집례하지도 않았습니다. 기독교는 대림절을 그 어떤 절기보다 중요하게 지켰습니다. 그 초기에는 성탄을 준비하는 의미가 강했지만 7세기 이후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의미가 더해져서 기독교의 새해 시작을 알리는 절기가 되었습니다. 성탄절이 가까워질수록 교회보다 흥행을 앞세우는 오색찬란한 네온사인들이 있는 백화점들과 쇼핑몰들에 사람이 많이 몰려들어 선물 사기가 바쁩니다. 유럽에서는 성탄절이 마치 산타클로스의 생일인 것처럼 변질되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그 대림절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겨야 합니다. 이 기간에 주님의 오심을 감사하고 주님이 강림하시는 재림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천국의 소망을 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생명의 말씀은 로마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하였으며 주님의 오심을 참고 기다리면 영광의 그날이 반드시 온다고 했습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정해져 있는 시간이 아니라 무한정 기다려야 하는데 기다리다가 지칠 정도라고 여러분 생각되지 않습니까? 피조물인 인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언제 강림하실 줄 모르고 있으니 무한정 기다리는 것도 어렵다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인 인간에게 예수님이 오실 날짜를 가르쳐 주시면 될 텐데 왜 무작정 기다리고 하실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세상을 살면서 죄를 짓고 지옥에 가는 모습을 보시기에 안타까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기상이변으로 홍수가 나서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제 얼마 전에 1000여 명이 그 홍수로 인하여 죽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인 인간들이 죄로 인하여 죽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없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지만 인간들은 또다시 죄악에 물들어 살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재림날에는 잘 믿는 자는 천국으로 올라갈 것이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심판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에 이르게 하셨고 재림 시에도 예수를 믿는 자들은 천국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유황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예수를 열심히 믿어 주님이 강림하심을 기다려서 모두 천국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37편 7절 말씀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그랬어. 악한 꾀를 이루는 자들이 있으면 우리는 불평불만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누가 있어요? 주님의 재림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참고 기다리면 반드시 좋은 날이 이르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30편 5절 말씀에 나 곧 내 영혼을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고난과 고통은 잠시 잠깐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면 그것은 나의 영혼이 주님을 만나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에요. 그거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믿는 성도들일지라도 주의를 지키다 말다 하고 방황하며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살아가야 할까요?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 할까요? 한번 따라해 봅니다. 예수님 강림을 사모하고 기다리자.
예수님 강림을 사모하고 기다리자.
아멘.
아멘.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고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먼저 한번 따라해 봅니다. 고난 중에도 영광의 예수님을 기다리자.
고난 중에도 영광의 예수님을 기다리자.
대장암을 두 번이나 진단받은 목사님이 간증을 했습니다. 목사님은 누구보다 열심히 목회하셨지만 결과는 대장암 수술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전이가 돼서 두 번째 또 대장암 수술을 하게 됐어요. 얼마나 참담했을까요? 의사도 이번 수술은 위험합니다. 부담스러울 정도입니다. 의사도 자기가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든 수술이라 부담스럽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려운 수술이라는 것이에요. 목사님은 의사한테 온 힘을 다해 주십시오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었어요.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수술 후 직후에 좀처럼 몸 안에 가스가 배출되지 않았어요. 가스가 배출되어 식사도 하고 그렇게 해야 하는데 가스가 배출되지 않는 거예요. 그냥 하루면 24시간이면 대부분 가스가 나오는데 그렇지 않았어. 계속 여러 날 동안 그렇게 가스가 나오지 않으니까 숨쉬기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목사님께서는 고난이 올 때 주님만을 잠잠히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묵상하며 기도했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나를 치료해 주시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날마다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고난은 잠깐이요, 주님이 오시면 천국이 임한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이 나에게 오실 것을 고대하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다음 날부터 회복되기 시작하더니 5년이 지나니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 내게 오시도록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어떠한 병도 문제도 해결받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올 때 기도하면서 주님이 내게 오실 것을 사모하며 잠잠히 기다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8장 18절로 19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다라고 했어요. 현재의 고난, 우리는 현재 당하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고난스럽습니까? 그런데 그 로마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현재의 고난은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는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겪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주님을 믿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재림하시고 나서 우리가 잘 예수를 믿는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께 들려 올라가 예수님과 함께 들려 올라가죠. 그렇게 올라가서 천국에 올라가는 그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대단히 큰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피조물은 누군가요? 인간, 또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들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라 그랬어요. 인간이 고대하는 것은 주님이 재림하는 날을 오직 손꼽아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땅의 것을 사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것을 그 연연하지 마세요. 주님이 오실 그날을 연연하고 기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하기를, 이단들을 와서 이야기를 하죠. 저 신천지, 그리스도교회, 통일교, 천주교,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요즘은 또 천주교에서는 마리아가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헛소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기가 막힐 노릇이에요. 그래도 전 세계의 천주교를 믿는 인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정치인들이고 누구도 그를 무시하지 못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로 알고 그것은 바로 이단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단호하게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단들은 나는 그리스도 예수라 하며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내가 오는 그날에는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나. 보세요. 그런 일이 있어야, 난리와 난리가 일어나는 그날이 있어야 한다. 아직 끝은 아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전쟁이 일어나겠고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예수 믿는다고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 이단들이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행함으로 많은 사람이 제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지리라. 세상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식어져요. 그래서 지금 현 시대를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13절로 14절 말씀해 보니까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여러분 끝까지 견디시기 바랍니다. 아멘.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어요. 그때가 언제요? 주님의 재림의 때라는 것입니다. 그때 반드시 주님이 오셔서 우리는 열심히 예수를 믿으면 그 사람만 골라서 어딜 가요? 천국으로 들려 올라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4장 22절로 27절 말씀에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그날을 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보세요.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리라. 속히 오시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라고 말을 해요. 통일교의 교주 문선명은 자기가 예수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예수님은 죽지 않습니다. 가짜지요. 문선명이 죽으니 문선명 다섯째 부인인 한학자는 자신이 여자라, 여자 예수라 또 해요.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셨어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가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줄 수 있지만 택하신 자들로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임할 때에 누가 오리라? 인자가 임함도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주님이 그 번개같이 어느 날 올지 모른다는 것이에요. 두 사람이 잠을 자다가 한 사람만 들려 올라가, 한 두 사람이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만 들려 올라가. 기가 막힐 노릇이에요. 예수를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었는데 못 올라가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잘 믿으세요. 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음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라 그랬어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다. 죽은 시체는 독수리가 뜯어먹으러 모이죠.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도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마지막 때에 인자가 오실 징조가 보여요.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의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수님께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천사들이 그의 택하신 천국 갈 성도들을 하늘 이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사방으로 모여요. 모이게 만드는 것이며 여러분 그 속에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신 있으세요?
모두 다 여기 계신 분들은 천국으로 들려 올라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22장 33절로 35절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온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님의 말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음으로 한번 따라해 봅니다. 죄에서 해방되고
죄에서 해방되고
영광의 자리로 옮겨지자.
영광의 자리로 옮겨지자.
미국의 빌리라는 소년이 <clears throat> 네, 소년의 여동생 애니라는 그 소녀가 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아픕니다. <clears throat> 빌리는 여동생을 휠체어로 등하교를 시켰어요. 얼마나 착한지 몰라요. 오빠가 여동생을 그 휠체어를 밀어주면서 학교를 같이 다녔어요. 빌리가 4학년을 마칠 무렵에 애니 그만 병이 깊어져서 죽었어요. 빌리와 여동생에는 서로 의지하고 지냈는데 빌리는 여동생을 잃은 상실감에 우울증이 생겼고 충격이 크니 그만 말썽꾸러기가 됐습니다. 학교에서 계속 말썽을 피는 거예요. 그래서 빌리는 그야말로 학교의 문제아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느 선생님도 빌리의 담임이 되기를 원치 않았어요. 빌리가 마지막 학년이 되고 스미스 선생님이 빌리의 담임 선생님이 됐습니다. 학기 첫날 스미스 선생님이 빌리의 학생 기록부를 읽다가 빌리를 "빌리야, 이리 와봐." 그리고 맨 앞자리에 앉혔어요. 빌리는 고개를 숙이고 앞자리로 나가 앉았습니다. 스미스 선생님은 빌리에게 생활 기록부를 보여주며 "빌리야, 여기 너의 나쁜 점이 모두 적혀 있구나. 빌리는 이 선생님도 나를 말썽꾸러기로 보려고 하는구나 라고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빌리의 생활 기록부를 쫙쫙 찢는 거예요. 그러더니 쓰레기통에 탁 집어넣었어요. 이제부터는 교회에 나가서 <clears throat> "빌리야, 나는 여기에 적힌 내용을 하나도 믿지 않는다. 그런데 이제부터 빌리야, 너는 교회에 나가서 예수를 믿고 아프지 마라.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해라 라고 선생님이 그에게 당부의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다른 아이와 동일하게 그 선생님은 빌리를 대했습니다. 그때부터 무엇에 끌린 것 같이 이 빌리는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교회를 다니는데 대충 다니는 게 아니라 열심히 다니기 시작했어요. 얼마 후 교회에서 주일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물어보기를 혹시 너희 주변에 예수님 같은 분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빌리가 손을 번쩍 들었어요. 그리고 대답합니다. 예, 있어요.
우리 담임 선생님 스미스 선생님입니다 라고 했어요. 빌리는 더 이상 말썽꾸러기가 아닙니다. 그의 죄를 묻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이 그렇죠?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의 죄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세요. 빌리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모범생이 되어서 미국의 최고의 대학인 하버드 의대에 들어갔고 훌륭한 의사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불안하고 우울한 것은 피조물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인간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이 피조물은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그렇죠. 언젠가는 없어져요. 죽어서 없어져. 생명은 그 유한한 것이 아니고 무한한 것이 아니고 유한의 한계가 있어요. 어떻게 먼저 죽느냐, 그거에 따라 있는 것입니다. 이 피조물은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언젠가는 없어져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예, 피조물을 의지하지 마세요. 그것만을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등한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불안하지 않아요. 우울하지 않아요. 오직 예수 주님 안에 천국이라는 희망이 있어 행복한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8장 20절로 21절 말씀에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인간들이 허무한데 굴복해, 사탄한테 굴복해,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이. 피조물인 인간이 허무한데 굴복해서 세상적으로 사는 것은 본인의 의지가 아니에요. 아담의 범죄로 인한 결과 원죄의 죄성 때문에 죄를 짓고 끌려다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 그 인간도 썩어진 이단이나 사탄의 종노릇 한 데서 우리는 예수를 잘 믿어서 해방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믿으면 사탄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단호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속에 들어와 있는 사탄은 물러갈지어다. 아멘. 단호하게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나를 우울하게 합니까? 나를 불편하게 합니까? 나를 힘들게 합니까? 그러면 사탄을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서 그것을 단호하게 내 삶에서 떠나가게 만들고 나는 누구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히브리서 9장 15절 말씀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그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다. 이는 첫 이 언약 때에 범한 죄, 인간의 죄로 속량하려고 죽으사 어디에서 죽었어요? 처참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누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병 때문에, 우리의 인간 때문에 그렇게 되셨어요. 부르심을 입은 자, 구원받은 자를 말하지요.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자, 즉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를 천국 영광의 자리에 올라가게 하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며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아멘 하는 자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죄와 질병이 다 예수의 피로 깨끗게 씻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4장 17절에서 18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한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여러분, 우리는 보이는 것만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라 그랬어. 보이는 것은 이 세상의 피조물들만 보입니다. 그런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예수님 천국이에요. 그것은 영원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것을 붙잡으세요. 영원한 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반드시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영원한 영광의 자리로 옮겨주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따라합니다. 예수 재림을 소망하고 참고 기다리자.
예수 재림을 소망하고 참고 기다리자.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목사님은 하나님을 기다리십시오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분이 일하실 겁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손을 모으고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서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이 빨리 나에게, 예수님이 빨리 오셔서 문제도 해결해 주고 그러면 평안도 해주면 좋은데 그게 왜 빨리 안 올까요? 우리가 순종하는 법을 가르쳐주기 위하여서 좀 더디 온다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늘 순종하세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시면 그때에 예수님의 재림은 소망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참고 기다리는 자에게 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당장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때가 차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기다림이라는 과정을 통해 소망을 이루어 주십니다. 기다리는 과정을 통해 순종을 배우고 믿음이 성숙하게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전에 열심히 나와 헌신하는 순종과 믿음이 성숙하면 천국을 갑니다. 그러나 순종과 믿음이 성숙하지 못하면 지옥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기다림은 믿음의 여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시간입니다. 믿음이 믿음으로 완성되어가는 시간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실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아멘.
끝까지 신뢰하세요. 묵묵히 기다리시고 묵묵히 헌신하시고 묵묵히 순종하세요.
그러면 주님이 그날이 오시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상황은 모호하고 불확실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면 순종할 수 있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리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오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본문 말씀 로마서 8장 22절로 23절 말씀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그래서 인간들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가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 될 것. 양자가 뭐예요? 하나님의 양자가 누구예요? 우리예요. 구원받은 성도. 곤도 될 것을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 죄의 속량을 기다리고 계셔. 그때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본문 말씀 그 로마서 8장 24절로 25절에 보니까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며, 그래서 우리가 소원한 게 소망이 뭐예요? 천국을 소망을 해야 돼요. 믿습니까?
아멘.
천국. 그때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우리가 지금 보여지는 것이 소망, 바라는 것이 소망이, 보이는 것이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 우리 보지 못하는 게 뭐예요? 보이지는 않는 천국이 정말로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여러분 천국을 사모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땅의 것만을 소망하지 마시고 하늘의 것을 소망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 천국에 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야고보서 5장 7절로 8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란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때 씨를 심고 그 다음에 기다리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멀지 않았다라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우리 시민권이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리라. 여러분 미국의 트럼프가 미국 시민권을 받는데 얼마를 내면 주겠다고 한지 아세요? 70억을 내면 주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미국 시민권이 있어도 지옥 가는 사람 많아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교회 나와 순종하는 삶을 살면 돈이 없어도 천국 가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천국 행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0장 57절 말씀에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주님이 이제 잠시 잠깐이면 올 테니까 지체 않고 하지 않고 올 테니까 여러분 순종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천국의 소망을 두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오시게 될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성도들은 하루하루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모두 끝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향은 어디예요? 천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피조물인 인간을 의지하면 고난에서 헤어나오지 못한다고 하셨어요. 고난 중에 영광의 예수님을 기다리십시다. 피조물 인간이 언젠가는 죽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한계가 있어요. 인간은 언제든지 죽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분입니다. 영원히 하나님은 죽지 않아요. 무궁무진하시고 무한하신 분이에요. 그분만이 믿을 때 죄에서 해방되고 영광의 자리로 옮겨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참고 예수의 강림을 기다리는 자는 반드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주의 복을 받고 주님의 재림 시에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것이고 믿고 모두 저 천국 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